힘든 하루를 보낸 당신에게, 위로가 필요한 당신에게 보내는 따뜻한이야기. 하루 쉼표. 힘내, 가을이다. 사랑해. 병동 2층에서 나지막이 노래가 들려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그러면 중증 환자부터 치매 노인까지 모두 자신만의 그리운 누군가, 가고 싶은 그곳을 떠올리며 노래를 따라 부릅니다. 다른 의사들과 회진부터 남다른 최고령 한원주 원장님, 그리고 원장님을 무척이나 좋아하던 환자들. 이 평화롭고 정겨운 일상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매그너스 재활요양병원의 행복한 아침 풍경이었습니다. 한원주 원장님은 젊은 시절 의과대학교를 졸업하고 산부인과 전문의를 딴 뒤 미국으로 건너가 인턴과 레지던트를 거쳐서 10년 동안 근무한 뒤 귀국했습니다. 당시에는 미국에서 의학을 공부한 사람이 많지 않았기에 귀국 후 개원을 하니 환자들이 수없이 밀려왔고 부와 명예를 동시에 얻었습니다. 그렇게 잘 나가던 그녀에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갑작스러운 남편의 죽음이었습니다. 인생의 의미를 잃어버린 그녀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독립운동가이자 의사였던 아버지를 떠올렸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결핵 퇴치운동과 콜레라 예방운동, 한센병 환자와 산골 주민들을 위한 무료 진료에 앞장섰던 아버지였습니다. 한원주 원장님 아버지가 자신에게 의학을 공부하게 한 것도 어쩌면 다른 이웃들을 위해 살라는 뜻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지와 같은 삶을 살기로 한 이후 한원주 원장님은 부와 명예를 한순간에 버리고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1982년 국내 최초로 환자의 질병뿐만 아니라 환경과 정신까지 함께 치료하는 전인치유소를 열어 가난한 환자들의 생활비, 장학금을 지원하며 온전한 자립을 돕는 무료 의료봉사에 일생을 바쳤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아흔이 훌쩍 넘은 연세에도 환자를 돌보는 것을 자신의 사명으로 알고 가족들도 힘겨워하는 치매 노인들을 위해 의술을 펼쳤습니다.
요양병원에서 받는 월급 대부분을 사회단체에 기부하며 주말이면 외국인 무료 진료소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주기적으로 해외 의료봉사도 다니셨습니다. 당시 92세였음에도 주 5일을 병원에서 숙식하며 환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안부를 묻는 원장님을 뵈며 진심으로 존경의 마음을 품었었습니다. 그리고 오래도록 우리 곁에서 귀감이 되시길 바라고 소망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9월 30일 영원히 환자들 곁에서 함께 해주실 것 같았던 한원주 원장님이 숙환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별세 직전인 지난달 7일까지도 직접 회진을 돌며 하루 10여 명의 환자를 진료하셨다던 원장님은 갑작스레 노환이 악화해 하늘의 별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주일을 원장님의 뜻에 따라 자신이 헌신했던 요양병원에서 보내다가 영면에 들어가셨습니다.